지금이요. 좋아요. 그리고 여기 길이 숨어져 있는데 요 블럭, 머리 위에 요 블럭을 위로 딱 치고 앉았다 일어나세요. 앉았다 일어나지 않으면은 저 블럭에 맞아서 에너지가 달기 때문에 머리 위 블럭을 쳤으면 앉았다 일어나면 됩니다. 그 다음 여기 노란색, 얘는 아, 네. 싸울 필요 없어요. 뭐하러 싸웁니까? 시간 아까운데, 그죠? 페르시아 왕자는 이렇게 도망치는 것도 있다는 사실. 똥이 무서워서 피합니까? 더러워서 피하지? 그죠? 여기서는 이 블럭을 밟지 않고 뛰어야 되는데 어떻게 뛰냐. 여기서 점프로 이렇게 뛰시면 돼요. 여기가 좀 어려운데 일단 한 번 잡고 두 번 잡고 세 번 잡고 여기서 점프를 멀리 뛰어서 두 칸째를 이렇게 넘어주시면 돼요. 나이스 샷. 아이고, 타이가님 고맙습니다.
산다는 게 다 그런 거지.
그런 거지.
누구나 민머리로 와 소설같이 풍성한 머리칼을 세상에 뿌리며 살지.
아, 타이가님 고맙습니다. 다 그런 거지.
자신에게 실망하지 마.
뭐야 이게?
모든 게 많을 순 없어.
탈모 노래야?
오늘보다 덜 빠진 내일이면 돼. 탈모는 죄가 아니야.
탈모 노래가?
탈모를 파티. 민머리 대 머리 맨들맨들 빡빡이. 민머리 대 머리 맨들맨들 빡빡이.
근데 나는 약간 관련이 없어.
민머리 대 머리 맨들맨들 빡빡이. 민머리 대 머리 맨들 탈모를 파티.
난 워낙 풍성하기 때문에.
민머리 대 머리 맨들맨들 빡빡이. 민머리 대 머리 맨들맨들 빡빡이. 민머리 대 머리 맨들맨들 빡빡이.
후후. 방금 제가 여기 있는 초록색 물약을 먹었는데 이 물약이 뭐냐? 여러분들의 캐릭의 몸을 가볍게 만들어주는 거예요. 쓱. 초록색 물약을 먹고 이렇게 뛰어내리시면 됩니다. 버튼 누르고 오른쪽 버튼 누르고 들어가시면 돼요. 아이고, 타이가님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빰바바바밤 빰바바바밤. 아니야, 그 돈의 시간 줄은 거 아니에요. 그대로 다 틀었어요. 나는 여러분들에게 돈의 시간을 줄이지 않습니다. 오해하지 마세요. 자, 그리고 여기서 공주가 쥐를 보내는 거, 이게 키포인트예요. 저게 뭐냐, 키포인트입니다. 잘 보세요. 여기가 8스테이지가 제일 어려운 스테이지입니다. 아마 이제 제일 많이 고통을 받을 만한 스테이지인데, 얘 아까 거의 돼지급이에요. 돼지급. 겁나 세거든요. 얘는 한번 맞고 밀고, 한번 맞고 밀고, 이렇게 떨궈 주시고, 그 다음 멀리 뛰셔야 됩니다. 여기서 버튼을 누르면서 매달려요. 아, 좋아.
오늘 본 게임은 골프공 게임입니다. 골프공 게임. 아이고, 타이가님 고맙습니다. 꾸벅. 지금이야? 아이고, 살떡님 고맙습니다. 뭐지? 오른쪽으로. 아, 그새 클립을?
아저씨하고도 한 판 붙어줍니다.
그새 클립을?
아까 그 방금 잡은 그 뚱뚱한 녀석에 비하면 뭐 얘는 뭐 그냥 뭐 별거 아니죠. 저 아저씨 막으면은 아이, 저 뒤로 보낼라.
그새?
두 번 죽였네? 미안. 은혜!
내가 너무 착했다. 아이, 또 죽인 게 마음이 아파서 또 내가 같이 죽어줬네. 에이. 아, 오신 분들 반갑습니다. 야인네! 아이고, 야인님! 항상 행복하시고요.
벌써 7개월째네.
가정이 화목하시고 하시는 일 모두 승승장구하시고요. 아이고, 야인님 고맙습니다. 꾸벅. 잘 힘내요님 고맙습니다. 뭐가?
힘차게 나와라 머리카락 쑥쑥쑥, 힘차게 나와라 머리카락 쑥쑥쑥, 머리카락 쑥쑥쑥.
어? 여기서 실내 도약! 야, 나는 진짜 상관없다니까. 나는 진짜 탈모랑 상관없어. 정말 정말 레알로다가. 여기서 뭐? 아, 뭐야, 야. 아니, 나 왜 안 잡았니? 아, 에헤이, 아이, 이러면 안 되거든요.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아이, 점프. 아이, 헤이. 말하다가 내 멘트 치다 죽었어. 아, 이거 다 여러분 때문입니다. 이건 여러분 때문이에요. 아, 나의 완벽한 플레이였는데. 아, 8스테이지에서는 두 번 이상 죽으면 안 됩니다. 시간이 너무 끌려서. 아저씨 좀 죽으세요. 가, 임마. 자, 갑니다. 지금이야! 아, 빨리 가야 돼요. 빨리 가야 돼요. 망합니다. 이거 빨리 가야 돼요. 시간 없어요. 이러다가는 이거 도저히 공주를 구하기는커녕 이건 감옥에 갇혀서 맨날 군만두만 먹게 생겼어요 지금. 빨리 갑니다. 지금이요! 좋았어. 여기서는 천천히.
근데 은근히 탈모인 분들이 많나봐. 그러니까 정말 저는 탈모가 아닌데, 지내다 보면은 뭐 들리는 거 보면 방송하시는 분들 중에도 탈모가 많고 시청자분들 중에도 몇 분 이렇게 탈모이신 분들도 있고 하더라고. 요즘에 좀 많나봐. 이게 다 사람들이 하도 스트레스를 받아서 그래요. 스트레스 때문에 그런 게 아마 되게 큰가 봐. 뭐 취직이다 연애다 뭐 막 이렇게 다 해가지고 막 아주 점프니 실내도야. 쿡방은 곧 할 겁니다. 제가 아직 못하고 있는데 곧 할 거예요. 요리왕 재룡 아닙니까? 여기서는 여러분들 그냥 뛰어가면 안 되고 요렇게 가야 돼요. 그냥 뛰어가면 화면 넘어가자마자 칼침 맞고 죽거든요. 요렇게 천천히 약간 발을 끌면서 가셔야 됩니다. 무조건. 그리고 이 아저씨를 저 블럭 위에서 죽이면 개꿀이에요. 까비. 이렇게 되면은 저 앞에 블럭을 직접 밟아야 됩니다. 밟아주시고 여기서 또 빨리 가야 되거든요. 오! 빨리 가야 돼요. 빨리 가다가 넘자마자 점프를 뛰시고 가다가 점프를 뛰시고 여기서 스탑. 아, 좋아요. Stop it. 가다가 여기서는 앞으로 오시고요. 여기서 밀리면 안 됩니다. 밀리면 안 돼요. 잠깐만요. 아우, 감사합니다.
근데 은근히 진짜 트위치에 탈모인 분들 많더라. 난 정말 상상도 할 수 없는 그런 건데 난 진짜 내 머릿속 좀 주고 싶.
아, <laughs> 훈님 고맙습니다. 아, 근데 나 진짜 많아. 진짜 많아서 그래. 정말 많아서. 살덩님 고맙습니다.
탈모 고민하지마. 탈모 탈모 머리에 쌓여. 탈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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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는 굿바이. 탈모 치료 헤어빔 좋아.
여기 위험해요. 조심. 여기는 아주 슬며시 가야 돼요. 요렇게럼. 아, 나 뭐, 아, 살덩님 고맙습니다. 훈님 고맙습니다. 내가 머리숱이 많아서 나 주고 싶다고. 왜? 그럴 수 있지, 어? 나는 머리숱이 너무 많아가지고 그것도 문제야. 어? 뭐 문제는 아니지만, 여기가 길이 없는데 아까 그 공주가 쥐 풀어준 거 있죠. 그 쥐가 저를 도와줍니다. 여기 가만히 계시면 네, 쥐가 쪼로로 나와요. 쥐새끼 소환술! 쥐야! 그러면은 이렇게 쥐가 와서 눌러줍니다. 그때 내려가시면 돼요. 길이 없다고 막 저기서 헤매시는 분들이 있는데 쥐가 도와준다는 사실 기억하시면 좋습니다.
아, 오신 분들 모두 반갑습니다. 일단은 유튜브 녹화 손풀기를 좀 하고 있어요. 좋아, 이렇게 마의 8스테이지를 잘 넘어가면 그 다음 마의 9스테이지가 나옵니다. 제가 해본 바로는 8스테이지가 제일 어렵고요. 그 다음이 9스테이지. 오히려 10, 11로 가면은 조금 쉬워져요. 갈량이 이번에 유행하고 있는 게임 아시려나? 소울워커는 모르겠고요. 또 제가 하나 봐놓은 최신 게임이 있는데 그것도 조만간 하겠습니다. 영화 같은 게임이 하나 있더라고. 레이트 쉬프트라고. 꽤 재밌어 보이던데 한번 하겠습니다. 아! 뒤에 발판을 놓다니. 어? 어허 참. 지금이에요? 좋아요. 여기는 9스테이지는 왜 어렵냐면 여러분들이 숨어있는 그 버튼을 안 누르고 가면, 숨어있는 뭔가를 안 하고 가면 끝에 갔을 때 길이 없어요. 길을 못 갑니다. 뭐가 중요하냐면 요 블럭, 저기 문 열리죠 왼쪽에? 이 블럭을 영구적으로 눌러놓을 블럭이 있어야 돼요. 내가 이제 발을 떼면 또 저거 풀리기 때문에. 뭐야 이 녀석. 저리 안 가? 가란 말이야. 어? 너 이렇게 다음을 잘해? 어? 가 임마. 좋습니다. 자, 여기서는 일단 올라갑니다. 쭉. 슬그머니 오로나미스. 자, 이렇게 올라가시고요. 여기도 오른쪽에 넘어가면은 적군 하나 나와요. 적군 하나 나오니까 당황하지 마시고 여기서 뛰거나 하면 안 됩니다. 칼 맞기 때문에 화면 넘어가자마자 바로 이제 칼 꺼내셔야 돼요. 약간 멈칫해가지고 캐릭터가 칼을 꺼낼 수 있게 약간 이렇게 조종을 하셔야 됩니다. 밀어요? 아, 바이오엔. 가다가 여기서 저 오른쪽에 있는 버튼을 눌러야 돼요. 헛? 아니, 아, 버튼 또 안 눌렸어. 아, 진짜. 어? 안 죽었네? 개꿀? 뭐지? 어? 안 죽었어. 아니, 어떡해? 아니, 이런. 신이시여, 감사합니다. 좋아요. 넘어가세요. 안 죽었어. 개꿀.
어? 아, 맞다. 이거 있었지? 아, 맞아, 맞아, 맞아. 깜빡컴. 설마 여기서 떨어져 또 키 안 눌러서 죽으면 정말 이거는 소리 지를 것 같은데. 오. 아, 진짜 왜 이렇게, 아, 어, <laughs> 저 시체 때문에 안 죽는 건가? 왜 이러지? 오, 씨. 감사합니다. 아, 근데 점프가 잘 안 돼, 저기. 이상해. 아. 근데 피가 너무 없는데? 여기가, 아씨. 아, 진짜 이 조작감 진짜 암이네, 이거. 아, 정말 내가 점프 뛰랄 때 좀 뛰면 안 되니? 어? 아니, 왜? 아, 가다 멈추고 지랄이세요. 아, 아닙니다. 아, 진짜 말 안 듣는다. 어? 이게 내가 왜 죽는지 모르겠지요. 여러분들 제가 점프 못 뛰고 막 이런 사람 아니거든요. 직접 해보시면 알아요. 진짜입니다. 아마 개빡치실 거예요. 나는 분명히 점프를 눌렀는데 안 뜁니다, 애가. 그 기분 알아요? 아주 그냥 그지 같다고. 솔직히 싸울 필요도 없어요. 그냥 제끼고 그냥 딱 치운 다음에 도망가면 됩니다. 빤스런. 시간이 없기 때문에 빠르게 가겠습니다. 약 먹는 시간도 줄여. 솥, 솥. 지금 여기가 몇 스테이지지? 9스테이지죠? 그러면은 5분씩 계산했을 때, 어? 내가 불리한 위치로 왔네? 이거 귀찮게 하는군. 45분 정도가, 아, 진짜 왜? 아, 나 저기 점프 왜? 진짜 왜? 왜? 진짜 왜? 왜 그러는 거야? 어? 뭘 잘못했니 내가? 어? 아, 저기 아주 그냥 저기는 뛰면서 뛰면 안 되겠다. 달리면서 뛰면 안 되겠어. 지금 뭔가 점프가 안 돼요, 저기. 진심. 저희 그냥 멈췄다가 뛰겠습니다. 좀 위험하지만. 아주 그냥 피곤하게 하네요, 진짜. 아니야, 괜찮아. 충분해. 깰 수 있어. 바이오엔. 너무 가까이서 도망가면 다음 화면까지 따라오는 애들도 있어요. 봐봐, 나, 야, 지금 이게 뭔 줄 알아? 나 지금 앞키 눌렀어. 아, 위키 눌렀어, 위키. 근데 앞으로 달리는 거 봤어? 이게 이렇다니까. 아주 그냥 좀 피곤한 게임이에요, 진짜로. 시간이 모자라겠는데? 이거 시간 안 모자랄나? 불안하다. 어? 시간이 모자라면 안 되거든? 지금부터 진짜 한 번의 실수도 있어서 안 돼.
막아봐, 이 자식아. 막아봐, 어? 이거 그냥 약간 점프가 여기 잘 안 되니까 이렇게 소심하게 하겠습니다. 어쩔 수 없어요, 지금. 좋아요. 가고, 여기서 아까 그 문이 닫히는 버튼이 여기 있어가지고 그냥 여기서는 점프를 쳐서 이렇게 하겠습니다. 하고 여긴데 여기서 원래 위가 길이에요. 근데 하지만 요거를 눌러놓고 가야 여러분들이 깰 수가 있어요. 이거 안 눌러놓으면 끝구역까지 가도 못 깹니다. 요거를 떨궈서 저쪽 문을 열어놔야 갈 수 있는 거예요. 블럭을. 올라오시고 쭉쭉 올라갑니다. 상상상상. 그러니까 여기서는 오른쪽에 있는 발판을 눌러주면 저게 열려요. 살포시 잡아주세요. 이 아저씨도 싸움 잘합니다. 하지만 뭐 지가 싸움을 잘해봐야 잡몹이지. 빠바바밤. 제발 부디 점프가 잘 되시길. 아, 그래, 고맙습니다. 여기서 떨어져 죽었으면 또 마음 아팠을 거야. 여기가 좀 어려울 수 있는데 여기서도 점프가 잘 되길 기도하면서 점프! 아, 삿! 요렇게 한번 매달렸다가 버튼을 눌러서 떨어지시면 돼요. 여기서 제발 점프가 잘 되길 기도하면서 제발 점프가 무사히 잘 되기를 점프! 아, 좋아요. 여기로 올라가는 이유는 이거 맞아도 됩니다. 한 대 맞으세요 그냥. 이거 올라가는 게 뭐냐면 길은 아니지만 전체 피통을 먹기 위해서 가는 겁니다. 이렇게. 그 다음 오른쪽에 있는 거는 저거는 이제 화면이 뒤집히는 약이에요. 아까는 초록색이 그 중력을 조종하는 약이었지만 저거 먹으면 화면이 뒤집혀지기 때문에 여러분들 헐. 헐. 헐, 안 돼. 아, 진짜 미치겠네. 아닌데? 이러면 안 되는데. 오, 야, 이거 못 깨겠는데? 시간이 부족하다. 아, 나 진짜 이거 진짜, 아. 이거 잘못하면 시간 모자라다, 지금. 갑자기 막 불안해지기 시작했어. 어떡하지?
불안하다, 불안하다. 지금 빨리 가야 돼, 빨리 가야 돼. 하, 진짜 스파. 아, 제발 진짜 이 환자야 좀. 제발 환자야. 26분이지. 제발 환자야 진짜 좀 잘 움직이자. 어? 괜찮아. 마지막 스테이지나 뭐 이런 것들을 한 번에 깨면 되니까. 오, 밀리면 안 돼. 밀리면 안 돼. 뒤져! 아, 좋아, 올라가. 약 안 먹어. 시간 아까워. 안 먹어도 돼. 솔직히 싸움하다 맞는 건 문제가 없어. 설마 죽겠어? 이 하나 때문에 나비 효과가 돼서 죽는 거 아니겠지? 스노우볼 아니겠지? 오, 불안하다. 먹고 올 걸 그랬나? 아니야. 피가 없을수록 난 강해진다. 달려와요. 점프! 오, 아니야, 아니야, 환자야. 여기서 내려가야 된다 그랬죠? 내려가서 버튼 누르고 가야 돼요. 24분 남았군. 괜찮아. 시간 많아. 잡아요! 괜찮아, 괜찮아. 여유 있어, 여유 있어. 당황하지 마. 여기서 죽으면 진짜 약간 쫄리는 상황이 나오는데 아직까지는 괜찮아. 아직까지는. 아직까지는 여유야, 여유.